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팥크림 붕어빵 도넛이라고 해가지고 어, 국민 간식 붕어빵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 디저트가 나왔어요. 이거 보니까 어, 냉장 보관으로 되어 있고요. 예, 제 돈 내고 제가 구매한 제품입니다. 예, 디저트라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예. 예. 요즘은 어, 손으로 집지 말라 그래가지고요. 제가 요렇게 해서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초콜릿 향이 일단 확 나네요. 예. 음, 다시 한번 이름 좀 볼게요. 어, 팥크림 붕어빵 도넛. 팥크림이면 팥이 안에 있나 보네요. 그죠? 초콜릿이 우선 좀 발라져 있고요. 절은 예, 붕어빵 모양을 하고 있고요. 머리 쪽이고 꼬리. 저는 꼬리 쪽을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음. 아, 도넛 맛이, 아, 도넛 맛이 확실히 나네요. 음. 음. 아, 맛있네요. 음. 음. 음, 음, 요 사이에 이게 빠, 팥이 있는 것 같아요, 팥. 음, 약간 핑크색 모양이 나죠? 색깔이 나고. 음. 네, 도너츠에 팥이 좀 들어있고, 겉에 초콜릿이 좀 발라져 있고요. 음. 어, 도너츠 형태이기 때문에, 음, 먹기가 좋아요. 음. 음. 아, 음료수 한번 먹고 씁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음, 음. 아, 저는 지금 꼬리 쪽부터 먹어봤는데요. 요, 그, 팥크림이 머리 쪽이 좀 많이 분포가 돼 있어요. 혹시, 뭐, 다른, 제가 다음번에 혹시 먹을 때는, 제가 머리 쪽부터 먹어봐야겠어요. 예. 어, 마, 맛있네요, 이게. 음. 확실히 크림 쪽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욱 부드러워요. 예. 음. 음. 제 돈 내고 제가 직접 구매한 상품입니다. 네. 일단 제가 디저트를 좋아해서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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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제가, 내가 오늘 먹어본 디저트는 팥크림 붕어빵 도넛. 음. 네. 붕어빵을 머리 쪽부터 드세요. 크림이 있기 때문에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